네, 안녕하십니까. 박대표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유유제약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유제약의 차트를 바라보는 시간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유유제약, 현재 유유제약이 계속적으로 주가가 내려왔죠. 최근에 무상증자를 했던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유유제약 같은 경우 그런 종목들과 다르게 좀 더 앞에 구간에서, 4월 구간에서, 작년 4월 구간에서 무상증자 이슈로 크게 움직였었던 종목이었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그 이후에 당연히 물량이 상장하다 보니까 부담이 됐던 측면도 있고, 중간에 뭐 기술적 반등들이야 다 나왔었습니다만, 계속적으로 주가가 내려오면서 밀려 내려온 게 현재의 위치입니다. 다만 이 반등이 나올 때에 이 이평선들을 쉽게 쉽게 부수면서 들락날락 해주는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 이 종목에 있어서는 60일 이동평균선과 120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이 그렇게 강하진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또 추가로 물론 종가 기준으로는 이렇게 밀려서 내려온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윗꼬리 맞을 수도 있는 거는 고려도 해봐야 되는구나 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하여튼 최근에 요 저점 이후에 주가가 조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이 주식이라는 게 결국에 시장의 반대적인 부분으로서 정말 시장이 안 좋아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기도 하고, 또 그런 종목들이 시장이 안 좋아도 어느 순간 되면은 힘이 빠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가운데서 현재는 또 반대로 오늘 지수가 오르기도 했고 시장이 회복되고 있는 국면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럼 결국에는 그동안 많이 빠졌던 종목이라면 정말 미래로 과하게 땡겨와가지고 주가가 막 랠리를 나왔던 종목들이 아니라면은 그런 종목들은 악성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이 아니라면 지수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해준다면 자연스럽게 충분하게 하락했던 부분을 되돌리면서 회복을 해주고 또 시세가 나와주지 않을까 싶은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일단 그리고 또 추가로 제약입니다. 제약의 경우는 특정 이슈를 붙여서 굉장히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부분, 최근에 오늘 같은 경우야 부진했던 2차전지가 움직임이 꽤 많이 나왔던 부분이었지만, 최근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있고 좋은 상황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이 종목 역시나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여지도 있다라고도 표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차트를 보자고 했는데 좀 더 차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일봉 차트 뭐 쭉 내려왔고 여기서 120 이동평균선, 60 이동평균선 한번 건드렸다가 꼬리 달고서 쭉 내려왔습니다. 그 다음에 뭐 별거 없이 120 이동평균선 한 번도 못 쳤어요. 그 이후엔 다시 한번 여기서 치고서 맞고서 떨어졌습니다. 뭐 지수 영향도 있었겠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 이동평균선에 대한 부분이 모여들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이평선을 뚫어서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떨어지면은 이 이평선이 모이는 기간이 굉장히 짧아지는 측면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횡보에 대한 부분, 이평선을 모으기 위한 그런 시세성에 대한 부분으로서도 한 번쯤 튀었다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볼 수 있겠고, 그리고 큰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은 월봉 차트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에서 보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20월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10년의 값이죠. 그 값의 밑에서 있을 때 사서 버티면 올라가는, 여기도 올라가는 그러한 특징이 여기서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빠져있는 120월 이동평균선 밑에 있는 그런 주가 흐름인데 현재 구간에서 어느 정도 사서 기다린다면 한번 시세가 나오면서 우리에게 시세에 대한 그런 수익에 대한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 아닌가 생각이 되는 그러한 차트다라고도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기술적인 측면의 위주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좀 더 이제 엮일 만한 테마적인 부분이라면 최근 또 치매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들이 꽤 괜찮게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도 있거든요. 물론 치매의 이유만으로 움직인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들도 있고 한데, 하여튼 그런 측면에서도 한번 바라볼 측면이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거래량도 굉장히 미진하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이렇게 적은데도 외국인과 기관이 조금 담아주는, 사모펀드가 조금 담아주는 흐름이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러한 매수세가 특히 사모펀드의 매수세가 조금이긴 하지만 스마트머니가 좀 들어온 거 아닌가 싶고, 이러한 부분이 지속되는지 여부라든지 또 추가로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 저점을 어떻게 보면 예상하고 확신하고 좀 들어온 거 아니냐라고도, 물론 큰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과하게 의미 부여할 수 없겠지만 차트랑 복합해서 봤을 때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여지도 있다라고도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이런 조정에 대한 특히 요 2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어느 정도 흐름이 나올 때 60일 이동평균선 요 사이에서 요 사이 구간에서는 계속적으로 주목해보자. 그리고 만약에 20일 이동평균선 빠지면서 내려갔을 때는 이러한 저점에 대한 부분을 훼손해주지 않는다면 그래도 계속적으로, 다만 시간이야 좀 더 걸릴 수 있는 부분이고, 실제 그렇게 해서 움직이는 게 좀 더 시세가 단기간에 시세가 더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겠지만 하여튼 계속적으로 우리가 주목을 해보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라인들 22 이동평균선 요런 구간에 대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주목하면서 종목을 한번 관찰해 보신다면 차트를 보는 데 있어서 또 추후 이 종목이 만약에 이슈가 붙어서 시세가 나온다면 그런 이슈적인 부분에 있어도 아, 차트가 이랬는데 이런 이슈가 붙었구나라는 관점으로 또 바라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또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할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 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그리고 또 무료 추천주에 대한 부분도 진행하고 있는 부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수익 많이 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